벌들의 전쟁!
아, 저렇게 엄청난 에너지는 처음 보는군. 앱실론, 머지않아 다시 전투를 시작할 수 있겠어.
힘을 완전히 회복하기만 하면 슈퍼리온들은 끝입니다.
마스터 오메가님, 성가신 녀석들이 바짝 따라붙었는데요?
소트록과 전기상어가 해결을 못한 건가?
둘 다 실패한 모양이에요. 그 정도도 못하다니.
지독한 놈들. 앱실론이 나오면 꼬마들부터 찾는다.
모두 훌륭히 잘해줬어요.
고맙습니다, 여왕님!
근처에서 적의 낌새가 느껴져요. 모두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.
한눈 팔지 않고 경계하겠습니다. 여왕님 안 돼요! 여왕님!
너희 여왕을 살리고 싶은가? 물론 그걸 바라겠지. 우리 전투에 힘을 보태면 여왕은 풀어주겠다.
혹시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우린 그냥 꿀 따는 벌이라고요.
직접 싸우라는 게 아니야. 어떤 꼬마의 손목시계를 훔쳐오기만 하면 된다.
훔치라고요? 우린 도둑이 아니에요.
맞아요. 남의 물건을 훔치는 건 도울 수 없다고요.
하지만 여왕님이 위험한데.
빨리 결정하는 게 좋을 거야.
여왕님한테 그러지 마세요. 그 시계 꼭 찾아올 테니까요. 우리한테 뭘 더 바라는 거죠?
마법나무로 안내해라.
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.
슈퍼리온을 물리치는 순간 마지막까지 그 기쁨을 음미하겠어.
와, 이게 마법나무구나.
우와. 정말 크다.
이 나무의 가지는 온 우주의 가장 먼 곳까지 닿을 수 있어. 천상의 빛을 흡수해 양분으로 삼지. 그 빛은 뿌리까지 닿아 이 세상이 삶을 유지하는 원동력이 되는 거야.
<laughs> 모든 생명체가 이 나무에서 에너지를 얻어야 살 수 있다는 뜻이네.
내가 들은 얘기가 다 사실이었구나. 그 나무가 진짜 있었어.
시계가 저기 있어.
강산, 조심해! 왜 우리를 공격한 거냐?
너희를 해칠 생각은 없었어. 내가 필요한 건 저 시계뿐이야.
그래? 혹시 누가 가져오라고 시킨 거야?
정말 끔찍한 녀석들이라고. 우리 여왕님을 잡아두고 협박했어. 네 시계를 훔쳐서 가져오면 여왕님을 풀어준다고 말이야.
<laughs> 그게 누군지 짐작이 가고도 남아. 곧 후회하게 될 거야.
우리가 가서 너희 여왕님을 구하고 녀석들도 혼내줄게.
응.
그럼 우릴 도와주겠다는 거야?
물론이지. 우리도 그 녀석들이랑 볼 일이 남았거든.
정말 고마워. 나도 힘껏 도와줄게. 우리가 싸움을 잘하진 못해도 우리만의 비밀 무기가 있거든. 자, 바로 이거야.
어? 꿀?
정말 신선하고 달콤해 보인다.
다들 내 말을 못 믿는 모양이네. 이 꿀이 얼마나 유용한지 몰라서 그래. 이렇게 꽃가루를 섞으면 세상에서 가장 끈적한 최강의 접착제가 된다고.
꿀이 끈적해봐야 얼마나 끈적이겠어?
안 돼, 만지지 마!
장, 안 돼!
후회할 짓은 하는 게 아닌데 내 손 좀 꺼내줘.
끈적해서 안 떨어진다면? 어? 좋은 계획이 있어. 강산아, 친구들 불러줄래?
어, 여왕벌은 우리가 꼭 구할 거야. 자, 가자! 드래곤 워치 activate! 슈퍼코어 결합! 드라이혼, 라이칸, 콩거, 드라큐스, 스피너스 소환!
얘들아, 이 작전 어때?
좋은데?
있잖아, 이렇게 저렇게.
그래, 그러자. 저기가 제일 큰 벌집이야. 어떻게 하는진 알지? 비었어. 벌들이 어디 갔지?
그건 모르지만 고약한 냄새가 밀려오고 있어.
숨어봐야 소용없어. 어서 나와서 덤벼, 이 겁쟁이들아! 아, 너희들일 줄 알았어. 죄 없는 벌들은 그만 괴롭혀!
드래곤 워치만 내놓으면 벌들을 풀어줄게. 그게 싫다면 벌들을 모조리 없애주지. 그때는 빌어봐도 소용없을 거야.
야비한 녀석들!
그런 말로 날 화나게 하려나 본데 난 쉽게 넘어가지 않아. 어서 드래곤 워치나 내놔!
강산, 그건 절대 안 돼.
벌들은 꼭 구해야 돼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다운아, 아름아, 장! 서둘러야 할 것 같아.
친구들아, 내가 너희를 구하러 왔어.
지금은 안 돼. 놈들을 몰아내려면 때를 기다려야지.
그건 장 말이 맞아. 작전만 성공하면 벌들을 구할 수 있어.
그래, 알았어.
맛있는 국이다. 거기 누구냐?
내가 그런 거지롱. 배가 많이 고픈가 봐.
네 놈이 감히 우리를 놀려?
나 잡아봐라.
이게 뭐지? 너무 끈적거리잖아.
<laughs> 진짜 속아 넘어갈 줄은 몰랐네.
너 이 녀석!
어서 나와, 빨리!
워치를 뺏겼어!
너무 답답해서 말이지. 하루 종일 기다릴 순 없잖아?
역시 겁낼 것 없다니까. 너희 애송이 녀석들에게 진짜 실력 좀 보여줄까.
<laughs> 이번엔 너희의 패배를 인정해야 할 거야.
저 녀석들은 정말 최악이군. 전부 없애주겠어. 트라이혼, 안 돼. 성급하게 공격해봐야 좋을 거 없어. 먼저 나서면 녀석들이 벌들을 해칠 거다.
그렇게는 안 될걸. 누가 왔는지 봐봐. 우리가 벌들이랑 여왕벌을 구했거든.
잘했어. 이제 뭘 할지 다들 알지?
그만하지 못해! 우리 조금이라도 해쳤다간 이 벌들은 끝장이야!
정말 그럴까? 딱 봐도 우리 숫자가 훨씬 많거든.
헬하운드가 다 망쳐놓을 줄 알았어.
간다! 트리캐논 샷!
전세가 불리해졌어. 하지만 원하는 건 손에 넣었으니 그만 후퇴한다.
무슨 소리야? 드래곤 워치는 못 가져가!
어? 이거 놓지 못해, 이 성가신 녀석아!
박수람!
윙라이언, 너 괜찮아?
괜찮아. 그런데 대체 누가 날 공격한 거지? 어?
마법나무가 죽어가고 있어.
힘을 되찾으니 아주 기분이 좋군.
앱실론!